안 되겠다, 한 손으로는.
진짜 많네.
아니, 하다 보니까 많아졌어.
어.
아니, 손이 너무 커. 아, 분명히 면을, 난 분명히 이거 2인분 이거 잡는 법 있잖아. 이걸로 했단 말이야? 근데 왜 이렇게 많지? <laughs> 아니, 포크로 이렇게 말아서 먹어야 되는데.
음, 젓가락으로 해. 응.
우리 집에 식사용 포크가 없어, 하나도. 다 그냥 과일 찍어 먹는 거밖에 없어. 이게 코코넛 오일 넣어가지고 약간 달달한 게 느껴지지 않아요? 내가 그리고 계란 후라이도 코코넛 오일로 했거든.
누가 빠지겠네, 진짜.
이 색깔이 27가지예요. 게다가 너무 비슷해, 색깔도. 여기가 다 하늘이라서. 그냥 이렇게 뜯어가지고 하다가 이렇게 훅 해가지고 하면은 그니까 어떡하지?
다 잊어버리면 못하는 거지.
이거 뭐 이렇게 통통통통 이렇게 뭐 있으면 좋겠다.
짠! 만들었어요. 달력을 만들었어요.
어떻게 바구니를 만들 생각을 했는지 몰라. 응.
<laughs> 엄마 천재.
어, 천재, 천재긴.
<laughs>
응. 머리가 이만. 머리 큰 사람.
오잉? 어디 갔어, 야. 응? 떨림 나가지 않았니? 그래, 이렇게 없어지는 거야. 수량이 부족하진 않겠지, 이거?
이게.
아, 설마 이거를 딱 맞춰서 줄까? 없어졌어. 하나가 방금 분명히 튀어 나왔거든요? 근데 없어졌어. 이렇게 다 안 붙어있어. 없어, 없어, 없어. 이것도 어느 정도, 아, 오늘은 이만큼만 해야지, 이렇게 해야지. 안 그러면 하루 종일 이것만 하고 있을 것 같아, 진짜. 설탕 많이 안 써요. 이 정도면은, 응? 엄마. 아, 코코넛 냄새. 정말 달달하다, 그치? 아우, 이렇게 힘드냐? 아, 뜨거워. 뜨거, 뜨거, 뜨거.
예전에 한참 베이킹에 아주 열의가 넘쳐가지고 퇴근하고도 와가지고 빵 만들고 막 이랬었는데 요즘에는 지쳐가지고 뭘 할 수가 없어.
했는데, 지금은
날 잡아서 해야 돼, 날 잡아서. 그리고 내가 베이킹을 계속 하면서도 막, 아, 다이어트도 해야 돼, 막 이 생각을 하니까 베이킹할 때 이게 계량해가지고 설탕 이만큼 들어가잖아, 완전. 뭐 진짜 그 설탕 폭포처럼 막 들어가니까 아, 이렇게 해도 되나 싶은데 또 베이킹을 계량 제대로 안 하면은 빵이 망하니까 또 이게 참 그 경계에 있던 것 같아. 근데 이렇게 좀 더 몸에 좋은 재료 이런 걸로 바꿔가지고 베이킹 해야지. 그리고 나 최근에 그 위 아팠을 때 거기서도 밀가루 먹지 말라고 그러고. 그런데 아까 파스타를 해 먹어버렸네. 이거 색깔이 왜 이래?
방금 나왔다. 아.
<laughs> 나 그거 영상에 넣을 거야. <laughs> 방구 나왔다.
현실이다.
엄마 이거 김치 국물 색깔 같지 않아요?
<laughs> 아, 정말.